오래 했다가 이쪽으로 오면
이모 집에선 안 보이고
우리 전에 부산항 축제할 때 보이더라 조금.
그거 쪽으로 나가야지 보여.
그때 사진 찍어 보냈더라 이가.
주차장 입구 쪽으로 나가야 보여.
맞아.
음. 우리 그때 봤지.
거의 소리만 들려, 안 그러면.
이거 몇 시간이에요?
한 시간.
시간.
한 사십 분, 오십 분 했던 것 같아.
약, 약 한 시간.
큰, 큰 불꽃은 또 다리 위에서 터지나?
지선아, 콜라 먹어. 콜라.
콜라요?
자자, 어디서 쏟는다, 쏟, 쏟으라.
왜? 가져갈 거야.
우와.
난
음.
유승아, 안 춥지 이제? 우리 예전에는 막 추워가지고 맞지?
음.
담요 덮고 막 그랬다. 우와.
난로 들고 가고 담요 덮고.
그래. 됐어? 이래 보니까 해운대 호수 가깝지 않나?
음. 광안리지?
우리는 메인만 보자. 저 나, 나이아가라 내려오는 것만.
음.
연기에
엄마.
음.
가려가지고 잘 안 보인다.
내 취향은 높이 올라가서 펑 터지는 거.
음.
저것보다 더 위에 올라가서.
할 거야.
저거 하는데 돈 얼마 썼어?
엄청 나오고 들었지.
이거 리허설 한 것만 해도 몇 억을 쓴 거 아니에요?
그렇진 않아.
어, 그건 아닌 것.
몇 천만 원 쓴 거 아니에요?
이 정도는.
몇 백만 원은 썼을 거야.
몇 천이지, 사람.
몇 천이가?
그럼.
아, 그러나? 아니, 리허설.
그러면서 리허설을 왜 하는 건데?
리허설이 말이야.
그래.
저서 저라는 저자서 볼 때 또
몇 천만 원은 되지.
먼저 연습을 해놔.
그러면서 리허설을 왜 하는 건데?
옆불떼기 정도.
응?
연습을 해놔.
이게 하트가 이렇게 되면 옆불떼기 선만 이렇게
잘 되나 안 되나
불발판.
아니, 치워.
확인해야지.
지금 저게 지금 쫓겨놓고 하는 거고 조금 있다가 더 커질 거야. 황주야, 천천히 드세요, 아저씨.
오.
어, 이런 것도 예쁘네, 지선아, 그치?
이런 건 지금
엄마 이런 거 좋아. 이렇게 팍 떨어지는 거.
나는 이것보다 위, 엄청 위에 올라가서 팍 터지는 거.
나는 폭포가 좋아.
하얀색이면 좋아.
어, 저런 거, 저런 거, 엄마.
그래, 아빠.
저런 저런 거 예쁘다.
아, 저런 건 좋지.
어, 엄마 저런 거 좋아.
나는 저기 물 내려오는 폭포하는
엄마 갈대, 갈대처럼 생긴 거.
어, 엄마 저런 거 좋아해.
어, 언젠가 싸이 왔었잖아.
아, 맞다. 우리 학교에 저번에 자두 싸이라고 자기 싸이랑 우리 학교에 와서 말춤 추고 간 적이 있었는데 너무 좋다.
조금 더 커지니까 이쪽에서 좀 보이네. 그제?
됐어?
점점 커진다 이제.
그거 겁나 살쪘어.
응.
아니 그분이 어딜 봐 어딜 뵈서.
그럴 수도 있지.
아, 나 저런 거 좋아.
점점 커지니까.
음. 어, 예쁘다, 그치?
처음에 조그말 때는
어째서 그분이 싸이라는 거지?
싸이가 그 정도로 할진업되나?
나중에 여기 이제 여기서 쫙 내려오는 거는 진짜 뉴스처럼.
가만히 있어도 공연 섭외 요청.
우와.
이 정도만 돼?
나 저것보다 더 위에 올라갔으면 너무 좋겠는데.
음.
저 광안대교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어, 광안대교 위에서 나온다.
처음부터 대교 위에 하면 안 돼요?
지금 되게 위에야. 이모 집이 삼십구 층이라서 그런 거야. 낮아 보이는 거야.
지상 백, 백 몇십 미터일 거야.
음, 음.
저것보다 더 위에 올라갔으면 좋겠어.
어, 되게 위인데 우리가 위에 있어서 그래.
우리가 내려갈까?
<laughs> 어디로 내려갈래?
바닥으로.
삼십사 층이면 안 보이겠다.
바닥에 내려가면 높은 아파트들이 있어서 또 안 보일 텐데.
아, 이거 이층장이구나.
그래, 부산이다.
일 층만 내려가자. 음, 그러면 그, 그럴 거면 도대체 왜 내려가는지 자기가 말해놓고 이해가 안
이 돈이 도대체 오늘 하룻밤에 돈이 얼마겠노?
저거
되네.
난 저렇게 저렇게 내려오는 게 저게 좋아.
나도 저거.
저거 한 발에 억짜리도 있던데.
나,
그렇겠지?
오빠 한 발에 억짜리도 있다는데?
어.
저 나이아가라만 몇백억, 몇십억 정도 쓴 거 아니야?
나이아라가 뭐야?
나이아가라 엄청난
저기 광안대교에서 내려오는 거야.
아니야, 총 쏘는 거야. 지금 요 이천십구 년 불꽃축제 십오 회.
물, 물줄기 같아.
폭포처럼.
진짜 엄청 유명해.
아니 오빠 말 이렇게 온다는 거야? 이렇게 온다는 거야?
응.
뭐야, 먹기도 먹어야 되고 보기도 봐야 되고 바쁘다.
아니 여기에서 쏴서 이렇게 와? 아니면 이렇게 와?
이렇게 올렸다가 다시 핑 이렇게 날아가는
아, 그, 그냥 그냥 그 제자리에서만 하는 거야?
그 나이아가라가 위에서 툭 떨어지고 피 이런 식으로 내려오는.
아니 그런 거였어?
네, 네, 그게 진짜 하이라이트.
음, 저거 좋아. 그건 맨 밑으로 내려가는 거 저거
이쁘네.
그렇지.
좋아.
왜 저기 저런 아우- 아이돌 같은
음.
춥다 하고 막 나가면
여기
사람들 막
시끄럽고.
저거 밑으로 내려가는 거 저거 좋아.
요번에 그 대충 기사 읽어보니까 한 개에 일억 넘는 것도 있더라.
음, 이쁘다. 진흙 엄청 커진다.
올해는 누가 왔는지 모르겠네.
춥다 내가 했어. 우리 저번에도 춥더라.
어, 맨날 타카 입고 가고 했다 이거.
항상 이럴 때는 춥. 아들, 야들 어릴 때는 근데.
타카 입기가 작년에 여기 난로까지 갖고 가고 있다. 저, 저 뭐야? 저 좋네.
음,
또, 또 차가 또, 또.
음, 예쁘네.
예쁘다.
음.
아, 그래, 그거 이쁘네.
저거 저거 멋지다.
완전, 어.
그래.
내가 저런 게 좋다는 거야. 그냥 위에 올라가는
그, 저거 같네. 뭐라, 깔치대 같네.
아이고, 예쁘네, 저거.
어, 저, 아, 갈치대.
어.
<laughs> 아, 아줌마답다.
금갈치, 금갈치네.
갈치 아니고 멸치 아니고.
아, 깔치 새끼들, 이제 그 작은 새끼들 때 불빛이 보면 저렇게 반짝반짝반짝반짝 한다, 이가.
어, 저거 이쁘네.
음, 어, 예쁘다, 예쁘다.
음.
잘 보이나?
나 이것보다는 아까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은데.
음, 잘 보인다. 아, 우와, 너무 예쁘다, 이거.
멸치대.
저 실시간 방송이네.
어,
어디에?
아.
우리 아빠 실시간에요.
그래, 여기
음.
음.
네 그 목소리도 다 들려.
아마 유튜브에 나올 거야.
알겠어.
찌.
응?
안녕하세요 해.
응? 뭐라고?
안녕하세요 해.
뭐 실시간 방송하나?
네.
응.
그거 줄까?
오빠, 아빠 닉네임, 닉네임이 뭐였더라?
안 가르쳐줘.
어.
쓸개털린곰.
누가 들어와서 봐요?
응.
아니, 삼, 저 삼촌 친구들.
음, 더 많이 들어오긴 했는데.
맛있어?
아빠 이거 먹을래?
아니, 아빠 지금 안 먹을래. 배가 너무 불러.
이거 다 보고 먹을 거야.
여기 있는 거 여기 뺐나?
나 이거 진짜 좋아해.
이걸 해놓을까?
나 별걸 다 한다.
아, 여기 이거 먹어라.
스쿠버도 아니야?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는 맵다. 아, 그래 이리 와.
별로 안 매워요.
아, 진짜
내가 유리에 붙어 있으니까 있잖아. 유리가 뿌얘져.
아, 예쁘다.
예쁘다.
맵다고 소리.
자기 맥주 하나 줄까?
이 실, 실시간 중계하는 거네.
어? 자기 맥주 하나 줄까?
어.
언니도 강서방.
아, 저 중간에 게 안 보인다, 여기 때문에.
아야.
아이고.
많이 아프겠다.
많이 아프다.
나랑 똑같네.
집 부서진 거 아이가?
집은 안 부서졌다.
응, 저거 예쁘다.
아, 저게 앞에 보는 거야?
오른쪽이 광안대교.
연기가
우와!
와, 우와,
내가 저런 거 좋아한다고.
맞아, 이런 거.
대박이다. 우와.
이거, 이거야.
아,
이거야, 이거야 바로.
네.
연기 때문에 더 잘, 근데 연기는 또 훨씬 더 크네.
근데 저 근처에 사람들은 뿌얘가지고 맞지?
음, 연기에 가려가지고 안 보여.
그래.
좀 쉬었다. 나 저, 저거 저렇게 저, 저런 것보다 나 큰, 큰 게 좋아.
어, 저거 이쁘다, 저거. 저거 봐라, 근데 근처에 있는 사람 저 뿌얘가지고.
어허.
저 해변가에 방독면 쓰고 앉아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거?
근데 해변가에 앉아 있으면은 모가지 아프대.
어, 그럴 것 같다.
음, 모가지 아프다.
이쪽으로 본다고.
음.
이건 모가지란 말은 어디서 나왔지?
그 모가지 보고 모가지라 하지 뭐라노? 동물 보고는 모가지라고 한다.
솔직히 우리 반에서도 그러긴 하지만.
모가지는 욕 아니야?
어, 알아.
모가지라 뭐라고 얘기하고?
요, 멋지다.
올 때?
야, 연기가 막, 와.
모가지가 아니라 목. 그, 모가지는 나쁜 말이에요.
나쁜 말은 아니야.
뭔 말 아이가.
동물한테 쓰는 거야.
모가지도 그렇고
경유 안녕하세요.
따가리도 그렇고.
시커매서 안 보여.
아빠 어차피 시꺼매서 안 보일 거면 나는 왜, 나, 나는,
나 찍었어?
너는 보였거든.
나는 왜 보여줬어?
너는 보였거든.
솔직히 유승이도 그러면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보임.
지선이는 서울 갔다 왔니?
방송하잖아요.
서울 말은 금방 배우면 된다.
방송하잖아, 방송.
아,
태우 백현, 태우 백현, 태우 백현, 태우 백현.
오, 오, 멋져, 멋져.
방송용이잖아.
아빠, 아빠는 한 명밖에 안 들어왔어.
어? 아빠 친구야, 그냥.
아빠 몇 명 들어왔어?
한 명.
아빠 친구가 한 명밖에 없어.
어, 아빠 친구 한 명밖에 없어.
어, 저거 예쁘다.
우와.
아빠 카톡 보니까 많던데.
쓸개털린 곰, 닉네임을 그렇게 지었네.
우와.
와,
잘 지었네.
아빠 예쁘다.
오, 색깔 좋다.
아빠 예쁘다.
아니, 그게 어떻게 해서 잘
잘 지었네.
천장에 들어와서
맛 좋은 고기를
우와.
그래도
저희가 백일동이다.
맛 좋은 음질.
아, 저기 저기가 어, 저기가
그래도 거기서 여기 이랬어.
쓸개가 맛있어.
천장이 높잖아, 저만큼.
저기가 안
음.
광안대교 한복판에서는 안 싸?
곰쓸개가 더 맛있어?
거기 넘어지면 여기 잘 보여요.
내려와. 한다.
곰쓸개가 맛있어.
그 광안대교 한복판은 네.
이야.
저희가 백, 백 평, 백두 평인가 보다.
우와.
천장이 저만큼 높다, 이거. 저거 목채 오 층 같지 않나?
나 저거는 별로
화분도
돈을 막 끌어붓는구나, 아주.
옛날에 그거 뭐 대목 할 게가 한 몇만 원 한 게 있지.
와.
그거 한 개 사랑가면서 했는데.
저 정도는 올라와줘요.
우리 한 만치 봤다 요.
요번에는 뭐 하트 이런 건 없다.
더 올라가!
방금 진달래 꽃 모양 아니야?
이거 무슨 뭐야 맞는데.
진달래꽃 모양 같아?
응.
부산 여기 그 옆에 나는
아니 무궁화인가? 무궁화 같던데? 보라색 무궁화.
자우처럼 하고
아, 나 저거 좋아, 저거.
그렇게 이거 한 개 사랑가면서
저거 좋아.
아니 그때 그거 했다 이가. 부산도 보면은 평양 축전 이런 거 하면서 저거 막 했다 이가.
아, 나 저거 싫어. 저거는 싫어.
뭘 거 없다면서.
야, 나 저거 좋아, 나.
아이고 예쁘다.
나 저거 완전 좋아.
우와.
나 저거 완전 좋아.
색깔, 색깔만 조금 더 다양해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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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와. 저거 엄마 좋아하는 거다, 그지?
어.
어, 엄마 좋아하는 거.
우와.
너무 아주.
아, 너무
오늘 아주 아빠 말을 털고 있구만.
감동한 엄마.
어.
엄마 감동적이야. 아이고 예쁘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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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뻐.
어글.
유승이 막 박수가 막 절로 나와.
유선아, 박수가 막 절로 나오냐?
더블 저걸.
와, 와, 와.
와, 맞다.
우와.
아.
저게 저렇게 저렇게 찍었어.
하고 있어.
우와. 우와.
와.
아니, 내 폰.
엄마 지선이.
내 폰도 들고 와서 찍었어야 되는데 이런.
와. 엄마 보내줄게.
아, 내 폰은 있는데 엄마 나한테도 보내줘.
알았어요.
엄마 나중에 지선이하고 유선이 보내주세요.
알았어요.
내 폰이 있는데 아빠도 보내줘. 아빠가 그게 더 잘 보여.
콜라에다 닭강정은 먹으면서
아빠는 안 보내줘.
왜?
먹고 있는데 너무 매워서 바로.
아빠는 전체로 찍고 있었어.
아, 저, 더 아, 뿌개, 뿌개진 않았어요.
조금 이따 먹으면 안 되나? 어.
안 뿌겼어요.
어.
이거 떨어뜨린 거예요.
양념치킨.
축하해요.
끝난 거야?
아홉 시까지 하는데.
일 부 끝난 거야?
뭐야, 드라마야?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끝났다고?
일 부 끝.
뭐야? 콜라야? 엄마 반지. 한 모금만 먹어.
잠시 쉬는 거야.
음.
난 먹어도 돼.
어?
연기가 너무 많아서 쉬나봐.
응.
쉬는 거야.
짐작스럽게 쉴 것이다.
아, 엄마.
아빠도.
자, 바카는 여기서 빨리 동태하고 좀 물어.
주연아, 숨 쉬고 먹어라.
아까부터 보진
정류.
어, 우리 아들 숨 쉬고 먹어라.
않고 먹고만 있었어.
그래가지고
할머니 좀 드리라.
왜?
배불러.
이거 드세요. 아니, 어르신도 좀 드세요.
주연아, 할머니 좀 드려.
엄마, 이거 아빠.
예쁘니?
어.
정, 정지.
할배 한 개 드리지. 응, 저, 이거.
응.
예, 저는 먹게.
이거 안
배가 불러가지고.
이게 이게 정말이다요?
유연아, 유연아.
어.
할매, 이 할매.
차자리 끝나고 지금 무슨 사연하고 그런 거 하는가 보다.
엄마,
저기 웬 일본말이 나오는 거야? 자막에.
엄마. 왜 갑자기 나갔어?
아빠도 줬어.
응.
다 마셨어, 아빠?
어, 아빠 다 마셨어.
그죠?
난 치킨 먹지 마.
샀어?
아니 무슨 이제 지금 사연 나오는 뭐 그런 거 한 타임인가 봐.
드라마냐고.
자.
제일
너무 잘하네.
뭐야, 끝난 거야?
아니야.
올해는 올해는 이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니, 이십 분밖에 안
이런 거야.
와, 벌써 일억을 날렸다니.
앞에 이거는 배가
일억이
어디에?
이 앞에 하얀 거.
하얀 거 다리.
나는 차라리 이걸 할 시간에 이걸 할
광안대교.
이억
정도.
바다 아니 바다에
승아.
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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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거.
불 불 불 켜게 있는 거.
부산이라 저 나보고 못 사는 놈.
아, 요 양옆에 다리 끝에. 아, 다리입니다, 다리.
부산이 두 번째로 커서 십 분 뒤에 메인 불꽃이고.
엄마 먹으라 그냥
십 분 뒤에 메인 한다니까 빨리 십 분 동안 빨리 먹어라.
십 분 뒤에 메인.
어?
십 분 동안 뭐 한대?
노래하고 뭐 다른 거 하고 설명하고 이런 거 하겠지.
아, 그래?
자, 그럼 십 분 뒤에 다시.
그게 너무 뿌얘서 좀 나는갑다.
아, 너무 연기가 많이 나가지고 십 분 정도 쉬나 보네. 이따가 다시.